네. 아! 어, 씨, 왜 때려? 왜? 씨, 말했잖아, 개새끼야. 문 좀 열어주세요. 씨. 어, 문 좀 열어주세요. 저기요. 문 좀 열어주세요. 아. 선생님.
응. 너 다른 학교 가서는 싸우지 말고 세훈이는 전학 잘 가라.
네.
어, 둘이 화해는 했어? 그래, 가봐.
안녕히 계세요.
어, 어, 네가 세훈이니?
네.
어, 그래, 반갑다. 우리 잘 지내보자. 음.
저쪽
니 어디서 전학 왔어?
나?
어.
나, 나 북구.
아, 북구. 어쩌다 봤노?
나 그 아빠 일 때문에 일 때문에.
이 이름 뭐였지?
이름 박세훈.
박, 아, 박세훈. 아, 그렇구나.
야, 쟤는 누구야?
아, 이제 이민서, 이민서야. 그 좀 공부는 좀 잘하는데 좀 조용하고 그냥 그래.
아, 그래. 저, 어? 네가 민서야?
어, 어.
안녕. 야, 피파 할 줄 알아?
아니, 안
오버워치는? 그럼 뭐, 롤, 롤은?
어, 롤, 롤, 롤.
롤? 어. 마치고 피씨 갈래? 그래? 그래. 민서, 어? 마치고 피씨 가자. 그래? 진짜. 민서, 근데 내가 돈이 없어.
돈이 없는데 피씨를 왜 가?
아, 오늘 왜 줘? 아, 진짜? 어. 민서.
어, 어.
아니야. 어디가?
학원. 아, 야, 피씨 돈 어떡할 거야?
어? 아, 그거 내일 학교에서 갚을게. 학교.
알았어.
어, 바이.
바이. 세훈이, 세훈이.
어?
돈 언제 줄 거야?
아, 야, 내일 줄게, 내일 줄게. 진짜, 진짜 줄게. 음. 뭐래? 아이씨. 뭔 소리야?
민서!
어?
나 돈 좀 빌려줘.
또? 얼마 얼마?
이만 원.
아니, 저번 것도 안 갚았잖아.
아이, 한꺼번에 갚을게.
아니, 근데 너무 많이 빌렸어, 솔직히.
어, 왜? 아니, 난 이 용돈을 못 받아서 그렇다니까.
아, 아니야.
음.
나, 나는 뭐 용돈 맨날 받는 줄 알았는데.
이 뭐야? 가자, 가자. 내가 빌렸던 돈 아니야? 니 이거 쓰고 다녀?
빨리 안 갚, 갚든가. 안 갚으면 안 적었을 거 아니야.
나 못 믿나? 나, 나, 니 나 지금 못 믿나?
진짜. 빨리 갚던가. 내가 나도
뭐란나? 내가 갚는다 했잖아. 니 왜 이러는데?
네가 믿으면, 네가 빨리 갚으면 내가 이러지도 않았지.
아, 아, 이민서 새끼 진짜 개싫다.
왜 무슨 일인데?
몰라, 꼴보기 싫다 진짜.
그럼 네가 그냥 한 대 패라.
해라고.
어. 니 꼴보기 싫은데 한 대 패.
아, 그럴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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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줘! 열어! 열어줘! 열라고!
아, 이민서 씨.
아, 그 개짱 새끼.
아, 그 새끼 진짜 마음에 안 든다. 세훈이, 니 걔 있잖아, 이민서.
어?
어떻게 됐냐, 어저께?
어. 아, 어제?
응.
이게 조졌지.
아, 일, 이, 삼 학년 학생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이번 주부터 이 주간 학교폭력 자진신고 기간입니다. 만약에 본인이 피해를 당하고 있다고 생각하면은 보호기관이나 경찰서 신고가 아닌 학교 생활지도부로 먼저 신고해 주시길 학생들에게 알립니다. 그리고 가해자뿐만 아니라 그 상황에서 말리지 않는 모든 학생들이 가해자로 간주됩니다. 생활지도부에서는 그런 가해자 학생들도 강력하게 처벌하고 교육하겠습니다.
야, 너 잠갔어?
아, 잠갔어. 아, 맞다, 나 안 잠갔다. 니 먼저 가라.
어.
오케이. 아이.
바이.
그래, 그랬구나.
선생님,
응.
저 전학 가고 싶어요.
왜? 무슨 일 있었어?
그냥 학교 다니는 왜 다니나 자괴감도 들고 그냥 하루하루가 너무 싫고 괴롭고 그냥
응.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니?
그냥 다 한 대 치고 싶어요. 그냥 살기 싫고 다 그냥 죽어버리고 싶어요.
어, 무슨 일이야? 민서야, 손 한번 줘볼까? 선생님한테? 무슨 일이 있었어?
민서야, 이게 전학 갈 정도의 일이었어? 이제 졸업이 얼마 안 남았잖아.
선생님, 제가 뭘 겪었는지 모르시잖아요.
음.
얼마나 힘들었는지도 모르시잖아요. 음, 그동안 감사했어요.
민서야, 민서야.
하, 언제부터 잘못된 거지? 모르겠어. 분명 친구였는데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얼마나 힘들었을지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그런 말을 해. 아, 그냥 다 싫어.
아이고, 네가 전학 온 민서구나.
예, 예, 예.
어, 잘생겼네. 어, 좀 어색하지? 어, 우리 학교 전학생아 잘 지내보자. 어, 근데 좀 일찍 왔네.
예.
어, 그래. 먼저 교실에 올라가서 지금 문 열려 있거든. 올라가서 있어. 그러면 선생님이 곧 따라 올라갈게.
네, 네, 네.
어.
안녕. 어, 아니요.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